안녕하세요 여러분, 킴닥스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것이 있어요. 와! 짠! 제가 바로 전설의 아이맥 프로를 샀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이맥. 와, 미쳤다 미쳤어. 이런 거 찍어야 돼. 대박. 잘 나와요? 얘랑? <laughs> 저는 장비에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꿈에 투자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스물한 살 땐가 공모전이랑 대회 이런 거에서 되게 열심히 수상을 해서 모은 돈을 가지고 캐논 칠십 디를 샀었어요. 그거랑 이제 축복이라고 렌즈를 샀었는데 이제 그 모은 돈을 다 쓰면서 아, 되게 큰 돈을 쓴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딱 그냥 결정하고 한 번에 썼던 이유가 뭔가 그런 자신감이 있었어요. 나는 얘를 사면은 이거 값 훨씬 이상의 돈을 벌 거야 라는 근자감이 있었는데 그게 나중에는 근자감이 아니게 됐죠. 그 카메라로 수많은 영상들을 찍었었고 뭐 알바천국 영상도 상금이 천만 원이었거든요. 일 등이. 그 카메라로 찍어서 천만 원 상금 탔고 바카스 이십구 초 영화제 상 받았던 것도 아마 그 카메라로 찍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그 카메라보다 또 훨씬 사양이 좋은 카메라를 그 카메라를 통해서 번 돈들로 또 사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컴퓨터를 약간 부담스럽게 샀지만 더 큰 뽕을 뽑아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과연 천만 원짜리 컴퓨터는 뭐가 다른지. 어, 진짜 커요. 나 이렇게 큰 거 샀나? 우와, 키보드인가? 대박. 설마 스페이스 그레이? 어. 아! 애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이 스페이스 그레이의 영롱함. 키보드가 일반 거랑 달라요. 아이맥은 요 정도로 하얀 색깔로 이렇게 작은 키보드인데 방향키가 이렇게 따로 설정되어 있고 숫자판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길이가 훨씬 기네요. 매직 마우스 들어있네요. 우와, 겁나 예쁘다. 흰색과 검은색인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약간 호불호가 좀 갈리더라고요. 원래 마우스에 적응되신 분들은 조금 불편해하던데 저는 그 타임라인을 이 마우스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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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기면 타임라인이 쭉쭉 넘어가요. 그 기능이 되게 편해가지고 이게 손에 익기 시작하면 편집이 되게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이 매직 마우스를, 애플 매직 마우스를 되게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거 아니면 구슬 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마우스를 한창 많이 썼었어요. 손목이 너무 아팠어가지고 편집을 너무 많이 해서. 그리고 이렇게 아이맥, 아이맥 프로 설명 그거와 닦는 요 천. 오, 블랙인데요? 블랙 스티커까지. 요거, 요거는 이제 이 마우스랑 키보드를 충전할 수 있는 건데 원래 흰색이잖아요, 보통 아이폰 사면은. 근데 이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에 맞게 검은색으로 왔네요. 요 밑에 바닥에는 요렇게 상자가 들어있는데요. 이 상자 안에는 이렇게 케이블 들어있네요.
전원 케이블 조심조심. 자, 액정 조심해서 꺼내주시고, 자, 이제 한번 아이맥의 가면을 벗겨볼까요? 여러분 진짜 크지 않나요? 진짜 엄청 커요. 우와. 디즈니 영화 그거 편집하면서는 노트북이 너무 느렸고 더뎠고, 아이맥을 그래서 샀고, 그래서 편집을 하다 보니까 아이맥도 이제는 색보정 프로그램이랑 뭐 에펙이랑 파이널 컷 이런 거 돌리기에도 너무 용량이나 이런 것들이 성능이 좀 안 돼가지고. 와, 진짜 예쁘다. 으이, 으이, 으이. 애플 컴퓨터가 저는 혁신이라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컴퓨터라고 하면 굉장히 큰 본체랑 많은 선들을 연결해야 되는 복잡한 과정들을 거치잖아요. 근데 얘는 이 뭐라 하지? 하나의 모니터 안에 본체가 들어가 있어도 본체가 따로 없어요. 이게 그냥 다 컴퓨터 한 대가 끝이고, 이렇게 선 하나 연결하면 전원이 들어와요. 켜졌어. 마우스를 켜달라고 하네요. 마우스를 켜면 연결이 되고요. 키보드도 켜달라고 하네요. 키보드도 이렇게 딱 켜서 연결을 해줍니다. 어, 바로 들어왔어요. 이제 여기서 한국어로 설정을 해주고요. 대한민국 와이파이도 연결을 해줬고요. 애플 아이디 로그인 해줍니다. 저는 애플 제품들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확인 코드가 날아와요. 이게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맞는지. 다른 애플 제품에 이렇게 확인 코드가 날아오면 입력해주면 됩니다. 전체 이름은 킴닥스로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짠! 켜졌습니다. 몇 가지 설정들을 다 세팅을 한 다음에 이제 컴퓨터를 켰는데요. 이 디스플레이가 진짜 애플 디스플레이가 최고거든요. 색감부터 하면 색 구현해내는 게 장난 아닌데 정말 정말 비싼 돈 줄만하다. 지금 제가 지금 돌리고 있는 이 파일 하나도 안 끊기잖아요. 이 파일이 무려 팔십 기가짜리예요. 칠십육 기가 정도의 지금 파일인데 쉬 돌아가는 거 보이세요? 하나도 안 끊기고 돌아가는 거 보이세요? 감동했어. <laughs> 한 장면도 끊기지 않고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돌아갑니다. 와, 대박이다. 오, 이렇게 돌아갑니다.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을 우선 한번 다시 똑같이 깔아보고 얘가 얼마나 좀 빠른지 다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동안 작업하던 프로젝트 파일들을 올라갈, 올려볼게요. 제가 작업하던 저 컴퓨터는 한 이백 얼마짜리 컴퓨터였어요. 좋은 컴퓨터였죠. 하지만 더 좋은 컴퓨터를 지금 만났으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버벅버벅 끊기던 거를 한번 켜볼게요. 제가 친구 영화의 애니메이션 도와줬던 작업물인데 이 지금 그림 하나 지금 사이즈가 거의 포케이가 넘거든요. 이게 몇이었더라? 픽셀이 사천에서 오천 정도 되는 픽셀이라서 포케이가 조금 더 넘는 사이즈의 그림이고, 심지어 지금 레이어가 음. 안에 보면 레이어가 이렇게 많거든요. 이렇게 레이어가 많은 이것들을 다 하나하나 읽으면서 쭉 움직이는 이 그림들을 쭉 만들어내는 거예요. 오, 이건 진짜 신기한데요? <laughs> 얘가 정말 빠르다는 거를 간접적으로 보여주네요. 이렇게 애니메이션까지, 굉장히 큰 애니메이션까지 완벽하게 구현을 해주고요. 제가 이제 지금 열 건요, 전부 포케이로 찍은 굉장히 복잡하고 클립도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저쪽 아이맥에서 할 때는 꽤 많이 날려먹은 프로젝트인데요. 어? 벌써 열렸네? 보면은 타임라인이 엄청 뭐가 많죠. 이거 자막까지 다 들어가가지고 정말 고난이도 작업이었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이 위에 색보정 영상까지 다 올려놨어요. 지금 이렇게 한 번 근데 쭉 왔어요. 여기 뭐 경고 안 뜨고 쭉 왔어요. 다시 들어갔을 때 될 것인가? 매끄럽게. 오. <laughs> 오, 대박이다. <laughs> 나 진짜 감동했어. 이거 재생하는데 진짜 오래 걸렸거든요. 와. 한 번 그냥 이렇게 재생시켜 놓으면 이 재생도 그렇게 안 끊기고, 와, 포케이가 죄다 포케이인데. 와, 너무 감동했다 진짜. <laughs> 너무 감동했네. 아, 나 잘 산 것 같아 진짜로. 아, 고통 끝인가? 앞으로 더 이제 많은 것들을 편집을 하기 시작할 테니까 좋은 성능 컴퓨터는 저한테 엄청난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저번 학기에 만들었던 다큐멘터리인데요. 어, 엠티에스 파일로 이제 편집을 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파컷에서는 이상하게 좀 버벅거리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포케이가 굉장히 많고 자막이랑 이 컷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클립 자체가 워낙 많아서 아이맥으로 작업할 때도 굉장히 버벅거렸거든요. 오히려 이거는 훨씬 더 아까보다 더 잘 돌아가는데요? 여담이지만 요걸로 제가 다큐멘터리에 굉장히 관심을 가져서 얼마 전에 계획 영상 올린 거에서 다큐멘터리 어떤 새로운 프로젝트를 한다고 스포를 했었죠. 그래서 그 스포한 프로젝트 시작하기 전에 요 영상은 올릴 거예요, 채널에. 자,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좋은 정보 하나를 공유하고 이제 영상을 마치려고 해요. 저는 옵션들을 더 추가를 해서 기본 아이맥 프로에서 더 좋은 성능의 아이맥 프로를 샀는데요. 코어를 높이고 그리고 메모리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하고 그리고 그래픽카드 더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 컴퓨터의 가격은 구백구십칠만 오천 원, 거의 천만 원짜리 컴퓨터거든요. 근데 저 이거 얼마에 샀냐면 팔백칠십만 원 정도에 샀습니다. <laughs> 어떻게 샀냐? 근데 저 애플 스토어에서 정품으로 샀어요. 거의 한, 한 백이십만 원 정도를 싸게 산 거죠. 근데 어떻게 가능한가? 첫 번째, 교육 지원 스토어를 이용한다. 애플의 에이오씨라는 게 있습니다. Apple on Campus. 에이오씨라고 인터넷에 치시면요, 또 이렇게 제휴되어 있는 대학들이 나와요. 캠퍼스들이 나오는데 생각보다 많은 대학들이 연계가 되어 있더라고요. 어, 중앙대도 거기 중에 하나로 연계가 되어 있어가지고 크, 고맙다 중앙대. <laughs> 근데 이렇게 해서 사면은 전체 금액이 할인되는 거 플러스 업그레이드 할 때 비용 추가되는 거 있죠. 그것도 할인이 돼요. 괜찮죠? 그리고 뭐 가족 중에 어, 해당 대학에 다니는 분들이 있으면은 뭐 지인이든 가족을 통해 살 수 있다면 훨씬 좋으니까 아무래도 애플 정품 스토어를 이용하는 게 좀 더 마음이 편하겠죠. 그 방법을 이용하시면은 만약에 그 에이오씨에 여러분 캠퍼스가 있다면 또는 여러분 가족 중에 그 캠퍼스를 다니는 친구들이 있다면 훨씬 더 저렴하게 애플 제품을 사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런 이벤트들도 많이 하더라고요. 내일 종료되는 이벤트긴 한데 아이맥 프로 빼고 나머지 것들 다 사면은 헤드폰을 또 준다고 하고. <laughs> 왜 아이맥 프로는 빼냐? <laughs> 저도 헤드폰 갖고 싶어. 할인 같은 것들도 많이 누리시면서 저렴하게 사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걸 이용해서 거의 백이십만 원 가까이를 아꼈어요. 하하하하. 천만 원짜리 컴퓨터를 천만 원 안 되게 산 거죠. 사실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아이폰 X도 사고 맥북도 새 거를 이제 하나 사서 애플 하울을 찍어볼까 하다가 오늘은 컴퓨터에 좀 더 중점을 드리고 좀 더 깊이 있게 설명을 했으면 해서 아이폰 X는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페이스 아이디보다 전 지문이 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진 기능은 인물 사진 기능은 좋지만 그거는 에잇에도 있고 에잇 플러스에도 있고 딱히 뭔가 가격에 비해서 더 낫다는 거를 찾지는 못했지만 제가 높이 평가하는 거는 새로운 기술을 더 빨리 접한 기분이 들어요. 결국은 핸드폰들이 나아갈 길이 이런 버튼 없는 정말 큰 화면? 가장 큰 화면이 될 텐데 이거에 가장 먼저 지금 적응하고 있다는 것이 그냥 아이폰 X를 쓰는 가장 큰 의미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의 저의 이야기들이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요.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